자, fundamental, 뭐 rudimentary라고도 기출됐죠? 여러분 학교. 자, 실험 방법에 있어서 근본적인 어떤 본성은 조작과 통제에 있다. 그럼 얘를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따 뒤에 할 건데, 그럼 실험군, 대조군 들어봤어?
예.
어.
비가
어, 그 화학인가 뭐 생명 지구과학에서 하- 다뤘죠? 어? 맞아? 그러니까 대조군이라는 건 뭐야? 뭐 어떤 변인을 통제를 한 것과 어, 통제하지 않은 변인들을 일단 같이 실험을 해서 그 정확한 원인을 뽑아내기 위한 두 가지 대조적인 방책을 실험군 혹은 동통제군, 대조군이라고 한다는 거죠. 음. 자, 과학자들은 자, variable 변인, 우리가 이제 앞에서 잠깐 했어요. variance는 이형, 다른 것이라는 뜻이고 variable은 변수를 얘기합니다. 변수. 그래서 얘는 네, 다른 겁니다. 그래서 관심이 되는 변인을 조작을 하고 그다음 see if, 여기 동사의 if죠. 네, 얘는 whether랑 똑같다. 뭐뭐인지 아닌지. 차이가 있는지 아닌지를 점검한다. 그래서 얘가 동사 두 번째겠죠. 그래서 얘가 전체가 다 목적어야. 저게 이제 명사절이다. 부사절로 썼을 때는 뭐뭐라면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완벽한 문장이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는 거를 우리 부사절, 거기서 뭐뭐라면.
그래서 명사절로 썼을 때는 뭐뭐인지 아닌지다. 자, 동시에 그들은, 그래서 attempt가 동사고요. to부정사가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명사적 기능이죠. 모든 다른 변인들의 잠재적인 영향들을 통제하려고 시도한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다가요. 어, 일단 뒤에 나오는데 비타민 C. 네. 얘를 비타민 C가 감기에 주는 역할을 이 뒤에 예시를 통해서 예를 들어 관심 변수야 이게. 뒤에 그 나올 예시를 내가 지금 거꾸로 먼저 접근한 겁니다. 네. 뒤에 나올 내, 내용 중에서 그 과학자들 혹은 실험자들이 관심 변수로 있다가 비타민 C가 감기에 주는 역할을 관심 변수로 써요. 그럼 다른 변인들은 뭐 다르게, 즉 다른 변인들을 통제를 해버려야 돼. 이해돼? 네. 이게 다른 변이 예를 들어 운동 혹은 뭐 보조제. 예시를 볼게요. 그래서 통제된 실험에 있어서 중요한 점은 뭐 얘도 뭐 깔려 있는 뜻이죠. 어, 예, 깔려 있는. 자, 얘는 외워보세요. 얘 위치 볼게. 위치까지.
여러분, 이 얘기는 뭐, 어, 결국 이 얘기야. 사건이나 어떤 상황의 원인을 알 수 있게 하는 건 통제 실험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럼 주어가 다시 사건의 어떤 그 뭐도 사건이나 상황에 기저하는 원인을 확인하는데 통제군 실험의 중요성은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다라는 뜻이에요. Over, cannot be overstated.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그래서 overstate가 강조하다 뜻이고요. 즉 통제군이 원인을 알 수 있게 한다 뜻이야. 어? 이해돼? 실험을 통제하는 것이, 통제 실험이 어떤 사건의 원인을 알 수 있게 하는 거다. 이 얘기예요. 그건 중요하다. 그래서 그럼 이거의 반대 얘기가 이거예요. 근데 현실 상황에서는 현실적으로 통제가 안 돼. 비통제 상황에서 변수라는 건 통제가 안 된다. 이 얘기요. 서로 상관관계가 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이거 예시를 좀 다시 꺼내서 봐야 돼. 여러분, 비타민 C를 많이 먹는 사람들은 어때요? 자기 몸을 많이 관리를 해. 그러니까 운동도 하겠죠. 이게 변수가 되는 거야. 그럼 이 두 가지가 어떤 이제 그러니까 실험을 할 때는 비타민 C가 감기에 주는 영향을 알고 싶어. 그러면 비타민 C만 먹는 사람들을 데리고 실험을 해야겠죠. 네. 그러면 또 어, 운동만 하는 사람들, 이렇게 그 통제군을 만들어야 돼. 근데 현실 속에서는 비타민 C 먹는 사람은 운동도 하기 때문에 그런 변수를 차단할 수가 없어. 걔네들은 서로 자, 자기끼리 서로 상호작용하고 있어. 그런 변수들이. 그래서 뭐 통제가 안 된다. 이 얘기 결국에. 변수 통제가 안 돼. 나머지는 게 예시예요. 예를 들어 자, 비타민 보충제를 먹는 사람들은 비타민제를 먹지 않는 사람들보다 다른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가질 수도 있다. 자, 그 결과 여기는 현실이 현실. 이제 real world야. 현실에서 그 결과 만약에 비타민이 주는 건강에 대한 영향을 공- 연구하고 싶다면 우리는 단지 현실 세계를 관찰할 수 없다. 왜? 이러한 요, 요인들이 다 건강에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these factors 이제 여기 했죠. 얘가 뭐 other variables야. 식단이라든가 운동이 다 건강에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비타민만 건강에 주는 영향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다. 현실 세계에서. 그래서 얘도 묶어서 기억해. 여긴 현실이야. 현실에서 어, 뭐, 그 말 그대로 통제가 안 돼. 변수를 통제할 수 없어. 그래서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현실 생활에서 일어날 수가 없는 상황을 만들어 봐야 된다. 네. 그게 바로 과학적 실험이 하는 일이다. 그래서 여러분 do 뒤에는 얘가 생략돼 있어요. 네. 요거 뒤에가 얘 do가 다 받는 거다. 그래서 이게 원래 문제에서는 이- 얘가 문장 위치로 나왔어. 문장 위치 찾기로. 그래서 바로 그때 과학적 실험이 할 수 있는 일이 생기는 것이다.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서 발생하지 못하는 일을 과학적 실험에서는 한다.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한다 했어요. 어, 앞에는 여지? 그 앞에 두 개, 요 앞에까지 현실에서 통제가 안 돼. 근데 이 두 개, 여기, 이 여기서부터 그럼 그 통제가 안 되는 거를 실험실에서 하게 된다. 혹은 뭐 과학 실험을 통해서 하게 된다. 별표. 예, 메모. 네. 그래서 they는 뭐, 이 실험이겠죠. 이 과학적 실험에서는 여기까지를 목적으로. 자, 별표. 자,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인과관계를, 뭐 관계성을 분리시킨다. 뭐함으로써? 조작함으로써. 뭐를 한 가지 구체적인 변인을 한 번에 네, 하나씩을 네, 조작함으로써 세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관계성을 분리시킨다. 뭐하는 반면에 다른 것은 일정한 상태로 유지하는 동안에, hold 유지하다. maintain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이 얘기는 다시 얘기해서, 자, 비타민 C, 또 뭐 식단, 또 운동을 다 따로따로 구별시켜. 그죠? 그러면 나머지 변, 얘를 이제 각각의 그 실험군으로 만들고 나머지 변이는 일정하게 연결, 일정하게 맞춰야 됩니다. 그럼 뭐 예를 들어 하루 여덟 시간 숙면, 그죠? 하루 여덟 시간 숙면, 또 뭐 금연, 나머지 변이는 일정해야 돼. 똑같아야 돼. 그러면 얘네들은 다 하나씩 하나씩 구별해서 실험을 해야 된다. 이 얘기죠. 이해돼? 네. 자, 주제가 뭘까요? 응? 주제가 뭘 것 같아? 원인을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실험을 네, 조작, 통제해야 된다. 또 실험을 통해서, 그러니까 과학적인 실험이 어, 조작 통제를 어떤 그 가능하게 하는 거고, 그것은 어떤 사건의 원인을 정확하게 알 수 있게 하는 거다. 여러분, 이 문장이 지금 나와 있어요. 이 문장이 어디 나와 있어? 얘는 지금 실험의 어떤 그 중간, 그러니까 실험할 수 있는 상황을 가장 가상에서 이렇게 자세하게 풀어 쓴 거고, 별 다섯 개짜리죠. 얘가, 얘가 주제지, 결국에. 이 얘기입니다. 어떤 사건의 원인을 판단하는데 통제된 실험의 중요성은 과하게 지나, 지나치게 언급해도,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다. 그래서 사건의 원인을 정확하게 알려면 과학적인 실험을 통해서 통제를 하고 조작해야 된다. 됐어요? 어, 어. 여기까지.